톱스타 이병헌, 이민정 씨가 8개월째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은 과연 어떤 과정을 통해 만나게 됐고 또 사랑을 쌓아온 것일까요? 스포츠동아 윤여수 기자와 함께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습 고백이라고 할까요?
네.
기습 공개라고 할까요? 두 사람이 어제 나란히 열애를 공개를 했습니다. 현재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입장을 내놓은 사람은 이민정 씨였습니다.
네.
19일 어제 낮 12시가 조금 넘은 시각에 소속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글을 올렸고요. 현재 이병헌 씨와 함께 교제 중임을 고백을 했습니다.
예.
이민정 씨는 자신이 직접 쓴 글을 통해서 이병헌 씨와 연인으로 진지한 만남을 갖고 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여전히 조심스럽다고 말하면서 앞으로 좋은 소식이 정해지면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민정 씨의 글에 이어서 이병헌 씨도 직접 쓴 메시지를 홈페이지에 올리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병헌 씨는 여러 해 전에 자주는 아니지만 서로 안부를 묻고 지내왔다면서 올해 초에 이민정 씨를 우연한 자리에서 다시 만나게 됐고 그 후로 조심스럽게 만남을 갖기 시작했다. 그리고 진지하게 이성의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다. 이렇게 그동안 교제해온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자신의 연인 이민정 씨가 주변까지도 밝게 만드는 마음까지 건강한 아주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고 말해서 눈길을 모았습니다.
네, 사실 그동안에 두 사람 둘러싼 이런 의혹의 시선들이 많았어요.
네.
실제로 지난 봄에는 두 사람의 열애설이 불거지기도 했었죠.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두 사람은 자신들의 교제, 자신들의 관계에 대해서 부인을 해왔습니다. 최근까지도 소속사를 통해서 두 사람은 교제설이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부인을 해왔고요. 심지어 두 사람이 11월에 결혼할 계획이고 이를 위해서 최근에 한복까지 함께 맞췄다, 이런 이야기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극구 이를 부인해왔고요. 실제로 이병헌 씨와 이민정 씨는 소속사 대부분의 관계자들에게도 자신들의 만남과 교제 사실을 감춰왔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최측근들도 이달 중순께서야 교제 사실을 알 만큼 극비리에 만나면서 지금까지 사랑을 쌓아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열애설을 부인해왔단 말이죠.
네.
그런데 어제 갑작스럽게 이렇게 열애를 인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두 사람이 자신들을 둘러싼 소문들을 지금까지 부인해오는 과정에서 상당히 큰 부담감을 느끼지 않았겠느냐, 이런 추정이 가능한데요.
네.
두 사람이 올린 그 글들에서 그 실마리를 조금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병헌 씨는 그 둘만의 개인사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돼야 하는 일이기도 하고 또 가족이나 각자 소속사와의 관계도 있다 보니까 감정에만 치우쳐서 경솔하지 않으려고 좀 더 신중하고 싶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민정 씨도 마찬가지인데요. 당초 4월에 이병헌 씨와 열애 보도가 나왔을 때 당시 아직 팬들과 대중에게 공개되는 것으로 인해서 겪게 될 향후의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감내할 준비가 미처 되어 있지 못했다. 이렇게 부인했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부모님 그리고 소속사 모두 모르셨던 일이라서 제 입장에서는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이런 입장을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이병헌 씨와 이민정 씨는 서로에 대한 판단과 믿음이 확고해진 시점에 자신들의 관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자신들을 둘러싼 소문이 끊임없이 나돌고 있는 상황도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신들에 관한 소문과 관측에 상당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었고요. 어차피 이병헌 씨가 9월 말에 개봉하는 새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와 관련한 언론 interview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럴 경우에 이민정 씨와 관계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럴 바에야 자신들의 교제 사실을 당당히 밝히자는 쪽으로 두 사람이 의견을 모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이제 자연스럽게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이런 관심도 이어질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두 사람은 자신들의 교제 사실을 공개하면서 결혼에 대해서는 아직 계획이 없다 이렇게 못 박았는데요. 이민정 씨는 19일 그 소속사 홈페이지에 올린 글에서 최근 자신들에 관해서 나돌았던 소문에 대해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예.
11월 결혼설은 잘못된 정보다. 또 당연히 한복을 맞추러 갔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직 결혼에 대한 그 어떤 것도 준비하고 있지 않고 또 아직 정해진 것도 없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연예계 안팎에서는 그 이병헌 씨가 현재 40대 초반의 나이인데다가 매우 신중한 성격이라는 점에서 이처럼 갑작스럽게 자신들의 교제를 인정한 건 뭔가 자신들의 미래를 염두에 두고 한 게 아니냐, 이런 조심스러운 관측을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네.
또 최근에 이병헌 씨의 가까운 지인들, 이를테면 이병헌 씨의 소속사 대표나 같은 매니지먼트 소속인 배우 고수 씨, 또 미국과 일본 일을 도와주는 매니저들이 차례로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3월에는 여동생인 이은희 씨까지도 결혼을 하면서 이병헌 씨가 그동안 지인들에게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해왔다, 이런 전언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예.
모두 두 사람이 자신들의 사랑을 세상에 공개한 만큼 행복한 결실을 맺게 되기를 바라는 많은 이들의 바람이 섞인 그런 관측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두 사람이 올해 초부터 이렇게 교제를 해왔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사실 일각에서는 두 사람이 좀 더 오래전부터 만나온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예, 이병헌 씨는 지인들을 통한 한 모임에서 이민정 씨를 처음 알게 됐고 이미 여러 해 전부터 서로에게 안부를 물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물론 자주는 아니었지만 서로 안부를 묻고 지낸 것은 이미 여러 해 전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올해 초부터 그 진지한 이성의 감정을 서로 갖게 됐지만 처음 만난 건 사실 몇 해 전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편에서는 두 사람이 이미 2006년에 처음 만나서 마음을 나눈 적이 있다, 이런 증언도 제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당시 이병헌 씨의 일정이 바빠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멀어졌고 이후에 다시 만나서 사랑의 감정을 올해 초부터 키운 게 아니냐, 이런 시선입니다.
어쨌든 이병헌 씨 스스로 여러 해 전에 이민정 씨를 알고 지냈다고 밝힌 만큼 오랫동안 서로를 보아왔다는 점은 분명해 보이는 것 같고요. 그런 만큼 두 사람의 서로에 대한 신뢰의 두께도 상당히 두텁지 않겠느냐 이런 추측입니다.
예, 사실 당사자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 게 <laughs> 당연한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병헌 씨가 9월 초에 이런 열애에 대해서 좀 밝힐 예정이라는데 어떤 내용이죠?
예, 이병헌 씨는 그 추석 시즌인 다음 달 말에 개봉하는 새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 개봉을 앞두고 그 첫 시사회를 갖게 됩니다. 바로 9월 3일 시사회가 열리는데요.
네.
이병헌 씨는 뒤이어서 9월 초순께 캐나다로 출국을 해서 영국을 거쳐 그 할리우드 영화 레드2를 촬영할 예정입니다. 이 같은 그 개봉 일정에 비해서 시사회 일정이 이처럼 빨리 잡힌 것도 바로 그 해외 일정 때문인데요. 이병헌 씨는 시사회를 전후해서 광해 왕이 된 남자와 관련한 언론 interview에 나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민정 씨와 맺은 인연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밝히겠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신들에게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만큼 솔직하게 생각을 밝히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리고 나서 이병헌 씨는 9월 초순에 해외로 날아가서 할리우드 영화를 촬영하고 올해 말에 귀국할 예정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이병헌, 이민정 씨의 열애 소식, 세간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이렇게 시원하게 열애를 인정한 만큼 앞으로의 interview에서 더 시원시원한 소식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스포츠동아 윤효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